모카형 유튜브. <laughs> 하신다는 거짓말 진짜지는. 거짓말 아닙니다. 진짜입니다. 진짠가? 진짜일걸? 요새 짧게 한다고? 아니야, 내일 좀 길게 할 것 같아서. 요새 빨리 방송한 이유. 일단 첫 번째, 잠이 너무 많아졌음. 그런데 이번 주에 합방이 너무 많아. 왠지 합방은 지각해도 되는데 광고는 지각하면 안 되잖아? 그래갖고 얘들아, 자, 우리는 이번 주에는 빨리 자고 제 시간에 오는 거야! 이러면서 조금 빨리 갔지.
모카모카야, 합방도 지각하면 안 되는 거란다.
하지만 합방 멤버에 메탈킴 실패와 무룩이 있으면 괜찮을 것 같은걸. 아이, 그래도 제가 지각한 적은 어, 한 번밖에 없지 않습니까?
나쁜 말인가요?
엔간하면은 합방 약속은 잘 지키는 편. 근데 오늘 저녁 합방 약속은 사실 늦을까봐 그러는 게 아니라 여덟 시부터 시작해서 토요일 아침 몇 시에 끝날지 모르겠어. 끝날지도 모르겠어. 좀 오래 하지 않을까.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은 준비를 단단히 하고 오도록. 단단히 해야 할 것이야. 굉장히 채비를 단단히 해야 할 것이야. 아, 그래서 오늘 일찍 보내주잖아. 조삼모사라고?
모카모카는 하루 종일 종일 방송하고 원두는 하루 종일 종일 방송당하고 나는 내일 수술이라 종일 종일 금식이야. 커피 줄게. 일찍 좀 가다오.
<laughs> 라임은 왜 맞췄는데? 하루 종일 종일 방송하고 종일 종일 금식이야. 어, 욕하는 거 나쁜 일이야. 야, 나 근데 금식 얘기 나오니까 생각난 건데 난 금식이 힘든지 모르겠는데. 맞아, 커피도 안 먹어요 금식이야. 맞아. 근데 뭔가 입에다 집어넣는 거보다 안 먹는 게 좀 더 편해. 아무리 커피를 밴이라 그래도 뭔가 입에다 막 집어넣는 거보다 아예 안 먹는 쪽이 좀 더 편한 것 같아. 아니, 내가 금식을 위내시경 같은 거 할 때 안 먹어본 적이 있어서. 왜냐면 나 커피를 하도 마시니까 혹시나 싶어서 위내시경을 했었거든. 했던 적이 있었는데 나는 내가 봐서는 금식에 딱히 스트레스 받는 타입은 아닌 것 같아. <laughs> 그때 알았어. 아, 나 금식 존나 쉬운데? <laughs> 이런 느낌. 아, 남들이 쉽다고 얘기는 안 할게. 안 먹는 게 편한가 봐. 차라리 금식을 시켜줘. 먹는 거 너무 힘들어.
이런 애랑 배달음식 시켜 먹으면 일 메뉴 일 인분만 시키고 리뷰 이벤트로 딸려오는 거 주면 됨.
어, 맞아! 빙봉빙봉 정답입니다. 동생이랑 나랑 일 인분 시켜서 나눠 먹는 거지. 우리 집안이 그래. 익숙하잖아.
백도 이제 익숙해질 때 되지 않았어?
전혀 익숙해지지 않아.
하지만 니네 집 치킨 한 마리로 가족분들이 먹고 남긴다며 이미 평균에 속하지 않아.
아니, 치킨 한 마리 시키면 되는 거 아니야? 치킨 두 마리 시키면 남잖아. 근데 나도 요새 먹는 양이 늘어서 나도 치킨 반 마리나 진짜 가끔가다 한 마리 다 먹을 때 있더라. 아니야, 진짜 가끔가다 나도 한 마리 다 먹어.
병아리는 치킨이 아니야.
아니야, 진짜라니까. 물론 요새 치킨값 비싸져서 이게 한 마리인가 싶은 양이 오긴 해. 근데 시킨 건 한 마리니까 한 마리 다 먹은 거 아닐까? 아, 맞잖아. 난 사실 양이 적은 게 아니라 먹기 귀찮은 건가?
하킨치킨 비싸져서 안 시켜 먹은 지 사 년 정도 된 피자도 브랜드에서 안 시키니까 일 점 팔을 라지를 사니까 더 체감됨.
피자는 어디든 치즈 많이 주는 데면 다 똑같은 거 아닌가? 나는 페퍼로니만 시켜서 잘 모르겠는데. 사이즈가 다르다고? 치즈 많이 주는 집이 제일이야. 나는 피자 양이 많아서 스크림 피자 있는데 좋아해. 그거 아니면 치즈 많이 올려져 있는
치즈가 많으면 좋구나.
되게 얇은 거.
치즈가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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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자 피자! 아!
리을 니은 거긴 매번 가격을 후려치지. 치즈 좀 넉넉하게 나왔어.
아 왠지 왠지 아니 왠지 왠지 뭔가 시그널 시그널 보내가지고 아 나 이거 나 존나 회피하고 있었는데 <laughs> 아 살짝 살짝 시그널 느껴져가지고 아 존나 회피하고 있었는데 아 누가 피자 얘기 꺼냈어. 아, 아니야 누가 피자 얘기 꺼냈어. 아 바보야.
그랬더니
아니 피자 치즈 얘기했는데 백만 원 쏘는 새끼 어딨어.
치즈는 네가 언급했고.
해피는 무
그러네 여기 있네. 아 여기 있네. 그러네. <laughs> 씨 여기 있네 이러면.
바보는 너고요. 그리고 일상이잖아. 크.
아 그만해. 아 이미 많이 줬잖아. 아 피자 얘기하다가 아이씨 피자 얘기하다가 피자 얘기하다가 어 근데 피자 얘기하니까 방송하고 피자 먹고 싶어졌어. 저걸로 피자 사 먹어야지.
난 많이는 수 있겠다.
<laughs> 아 나 근데 피자 피자 시키면 남는단 말이야 집에. 맨날 냉장고에 넣어놓는단 말이야. 치즈 잔뜩 추가한 걸로 시켜야지. 난 치즈 추가해버릴 거야.
너도 다른
미에라님 음, 백만 원 이 후원 커피가 thank you. 아 백만 원 쓰고 십만 원 또 쌌어.
거냐?
아이 바보야. 뭔 소리야? 뭔 소리야? 뭔 소리니? 아 씨발 핸드폰 배터리 없어서 꺼졌어. 아 안 써서 몰랐어. <laughs> 아니야 나 나 피자 사 먹고 잘 거라 휴대폰 켤 거야. <laughs> 돈을 받은 김에 피자 피자에 치즈 추가해서 먹고 시켜 먹고 자야지.
여기 치즈 추가.
이미 이미 치즈 야 잔뜩 올렸겠다. 치즈 그냥 갖다 주겠다. 그거 뭐냐 백만 원 고마다. 어 그 <laughs> 맛있는 거 사 먹을게. 맛있는 거 사 먹을게.
어, 자꾸 도발하면 진짜 미치는 수가 있어?
아 미안, 어 미안, 나 간다, 나 갈게, 나 갈게. 나 오늘 나 오늘 앨범통 그거 이제 할 거라서 조금 일찍 방송하고 앨범통 어 아마 날 새고 할 거라 그때 시간 맞춰서 여덟 시쯤 올게.
일어나서.
무슨 피자 먹을 거냐고? 페퍼로니! 나 페퍼로니밖에 안 먹었는데. 갈 거야. 자고 저녁 해봐. 응. 주말은 나와 보내게 될걸? <laughs> 이상하다 형. 자기 전에 방송을 봤는데 기절하고 일어나니까 형이 또 있어. 어 근데 형 이상하다. 세 시간 뒤에 왔는데 형이 또 있어. 어 근데 형 네 시간 뒤에 왔는데 형이 또 있어. 어 근데 형 일곱 시간 뒤에 왔는데 형이 아 가야지. 아 갈게 갈게 간다고. 아 <laughs> 안 가니까 바로 씨발 돈 내야 하는 거야 애들. 간다고. 잠깐만 구독만 읽어주고. 아니 진짜 갈라 그랬어. 나 진짜 방금 나 진짜 방송 중단해다가 마우스 올려놓고 나 진짜 방금 갈라 그랬어. 진짜 진짜 갈라 그랬어. 진짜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저 방금 방송 종료에다가 마우스 올려놓고 진짜 갈라 그랬어요. 진짜요. 아, 마지막 얘기하고 진짜 갈라고 했던 건데 아, 가려고 했어요. 근데 가고 저녁에 앨범 시간 맞춰서 잘 올 거야.
말만 계속 간당 간다 하면서 끄니까 밥팅이 시키니요 보다 밥팅아.
아니야, 나 진짜 가고 앨범통 내일 그거 아침까지 할 것 같아서 진짜 갈라 그랬어.
마지막 비틱이 아니고 오 번 얘기.
가, 갈게.
언제 가 크크크.
갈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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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 거야, 갈 거야.
그러게 질질 끌지 말고 바로 갔어야지.
이.
나.
아, 으아, 으아, 고, 고마워.
빨랑 읽고 안 꺼져.
그거 뭐냐?
치즈 추가 또 해. 피자 좀 전하거라.
백만 원, 고. 아, 나 이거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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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아니야, 갈 거라고. 이씨, 재촉하지 마. 고마워. 으아, 간다. 진짜 갈라 그랬어. 진짜 지금 갈게. 알았어. 잘 가. 어, 아이씨. 응.